오늘은 평신도가 읽을 훈련 교재 제2강 전도의 내용 그랬어요. 사실 기독교를 보면은 가장 축복된 것들이 가장 오해돼 있어요. 그게 참 시급한 문제거든요. 특히 이제 구원에 대해서도 오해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상한 단체들이, 구원파 이런 사람들이 이 구원을 이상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구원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게 구원인데, 그러면 엄청난 건데, 그죠? 굉장히 그 좁은 의미로 이렇게 딱 해놔가지고 그렇게 돼 있고, 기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샤머니즘 문화가 뭘 맨날 신께 막 간구하는 거잖아. 막 손바닥 빌어가면서 물 떠놓고 빌고, 장독대기에다가 빌고, 뭐 길거리에다가 뭐 이렇게 음식 해놓고 빌고, 막 이런 거 뭐 잘 되게 해달라고 막 그게 기도인 줄 아는 거죠. 이게 굉장히 기도도 이상한 방향으로 돼 있다고요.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것을 잘 누리는 게 기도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늘 생각하고 이걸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기도인데, 그 중에 또 한 가지가 잘못된 게 전도예요. 전도. 전도는 그냥 어떤 교회 부흥을 위한, 그죠? 교회도 부흥이 돼야 되겠지만 교회 부흥을 위해서 뭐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전도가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거죠. 그죠? 전도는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예수 믿든 안 믿든 예수를 왜 믿어야, 예수가 왜 그리스도지, 예수님 왜 십자가 죽으셨는지를, 또 그렇게 죽어야 되는, 죽어야만 되는 이유를 말해주는 게 전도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굳이 우리 교회 나오겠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영접해놓고 그럼 나는 가까운 교회 가겠다, 그럴 수도 있어요. 영접했다고 다 우리 교회 끌고 와야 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또 이제 영접한 사람 중에서 이런 전도를 본격적으로 사명을 갖고 해야 될 제자도 또 있겠죠. 그죠? 사역할 수 있는 사람도, 그런 제자도 있겠죠. 그러면 그걸 구별 잘 해야 되죠. 구원받을 사람도 있고, 그 구원받은 사람 속에서 제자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걸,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 속에서 우리가 선택받아서 우리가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돼 있잖아요. 그죠? 또 그리고 평신도들처럼 장로가 있고 권사가 있고 안수집사님이 계시고 집사가 있고 그러잖아요.
그걸 구별 못하면 안 되잖아. 그죠? 이게 이상하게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에 대한 내용, 이것도 참 중요한 건데 오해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왜 전도가 안 되는가 그랬어요. 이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 보자. 왜 전도가 안 되는지. 한마디로 첫째는 우리에게는 준비가 없다는 거예요. 준비가. 다시 말해서 전도하라고 하는 준비가 준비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기도로 준비하지 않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메시지도 준비하지 안 돼 있다는 거죠. 평상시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것 속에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간다 그러면 아, 이 사람에게 뭘 선물을 줄까 이것도 생각하지만 이 사람한테 무슨 메시지를 전달해 줄까 이것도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준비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런 준비 없이 현장을 돌아다니니까 안 되는 거죠. 그죠? 오늘은 내가 이번 주는 누구를 만나든지 이 부분을 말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뭐가 있어야 될 거예요. 메시지가. 그것이 없는데 전도 현장 간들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죠? 두 번째는 영혼에 대한 깊은 사랑이 없다 그랬어요. 예, 이것은 바꿔 말하면 영혼에 대한 깊은 인식이 없다는 말이다. 영혼의 소중함, 영혼의 가치, 생명의 값어치에 대해서 하나님이 느끼시는 것만큼 느낄 수 없는 있는 사람이라면 결코 그냥 있을 수 없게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복음을 정확히 예수가 그리스도고 왜 십자가에 죽어야 되고 이 땅의 문제가 뭔지 알 때 어떤 목사님이 그런 간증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어릴 적에 이걸 듣고 매일 자기를 사랑해서 밥을 해주는 어머니를 쳐다보는 순간에 어머니가 나를 저렇게 사랑해서 나를 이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우리 어머니가 인생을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어머니가 죽고 돌아가시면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지옥 간다고 생각하니까 밥맛이 없더라는 거예요. 밥을 못 먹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머니 구원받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뭐 형제간이 뭐 다 지옥 가건 말건. 그 정도 내가 확신이 없는 거죠. 그죠? 저렇게 살다가 망해도 괜찮다 이런 생각인지 영혼에 대한 그 사랑의 개념이 없는 거죠. 세 번째는 말씀에 대한 순종이 너무 없기 때문이다. 성경엔 곳곳에서 전도해야 될 명령을 던져주고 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전도해야 할 이유를 벗어버리고 순종해야 할 것을 잊어버리고 잊어먹고 살아가고 있다.
지금부터 순종하는 마음만 먹는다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정확하게 이 땅에 문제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상대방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사람들이 자기 문제를, 그 원인을 사람, 부모, 가정, 뭐 형제, 친구, 뭐 또 선생님, 뭐 목사님, 뭐 이런 걸로 다 돼 있다고요. 이걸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게 전도의 가장 중요하게 생각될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이걸 못 누리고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이 애굽의 노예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깨닫게 하려고. 이걸 또 못 알아들으니까 홍해를 건너게 하고 너희들을 인도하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그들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노예라는 개념 속에만 사로잡힌 거예요. 지금 그게 현실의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죠? 다 열등감에 잡혀있고 불신앙에 잡혀있고 나는 할 수 없다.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려고 하는 거지. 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 뭐더라 함께 하냐고. 이런 식으로 다 뒤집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는 올바른 전도의 동기가 필요하다. 왜 전도해야 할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자. 하나님은 전도할 것을 명령하셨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주시는 일이기 때문이다. 만약 우리가 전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명령 불복종죄에 해당한다 된다는 사실을 깊이 새겨야 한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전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임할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 그건 참으로, 그죠? 하나님의 명령을 명령으로 받은 자이다. 그만큼 하나님은 전도를 중요시하신다는 이 말이 무슨 말, 전도하지 않으면 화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중국을 살리지 않으면요, 그죠? 중국은 옛날부터 힘만 생기면 제일 먼저 이 옆에 가까운 나라들을 정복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이고 중국 사람들 뭐 저 뭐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 전도해 뭐냐 이러니까, 이러면 그 사람들이 힘을 얻기 시작하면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우리 식구들을 복음 안 시켜놓으면 내가 뭐 하려고 하면 다 그거 뭐 일을 만들어 갖고 사단이 그 사람들을 사용해서 목회를 못할 정도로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 사랑의 하나님이 뭐 우리를 때리려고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동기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복음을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전도의 내용 쭉 읽어보면 되는데 거기서 보면 그건 거예요. 그러면 전도는 방법 차원이 아니란 말이죠. 방법 차원이 아니고 전도는 한마디로 뭘 말하느냐, 인생 문제가 어디서 왔냐, 이걸 말해주는 거예요. 인생 문제를. 이 땅의 문제가 어디서 왔느냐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한번 솔직히 우리 아이들하고도 얼마든지 얘기해보자. 네가 그렇게 싫어하는 아빠의 그 문제가 아빠가 잘못됐냐, 네 어머니가 잘못돼서 그렇게 왔냐. 그러면 니네 외갓집이나 니네 친갓집을 봐봐라. 그 어려운, 니들보다 훨씬 더 어려웠을 텐데 그분들도 너 같은 생각을 했을 거 아니냐 말이야. 그죠? 그걸 지금 말해주는 거예요. 이때는 불신의 상태가 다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이제 깨달아지는 대로 이렇게 하나님 인도를 받아서 몇 가지가 안 나왔는데 우리는 이걸 다 알 수 있잖아요. 이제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불신의 상태가. 인간의 문제는 어디서 왔습니까? 첫 번째는 창세기 2장 17절에 하나님의 모든 걸 만들어 놓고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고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그런데 창세기 3장 사건에서 이 사건을 따먹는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부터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들어갈 수 없고 쫓겨나 버렸다. 그죠? 그게 원인이라. 하나님을 다 떠나버렸어, 인간이. 로마 3장 20절, 10절에 보면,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 했단 말이야. 너나 나나 다 죄인이요. 죄인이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 8장 4절에 또 뭐라 했냐? 너는 너의 아비가 마귀라는 거야. 이 땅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다 성경이 정확히 말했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았는데 선악과를 따먹었고, 의인은 없느니 하나도 없는데 다 죄인이라 그랬고, 그죠? 다 마귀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왜 마귀 자녀가 됐냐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문제가 다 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창세기 3장 그 인간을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뭔가 막 성공해 보려고 막 네피림도 섬겨보고 바벨탑도 쌓아보고 성공한 걸 위세 부리려고 바벨탑 막 성공하려고 막 우상도 섬기고 귀신도 섬기고 점술도 섬기고 별짓을 다 하는. 그러면서 막 영원히 이제 딱 불신자 상태 6가지에 묶여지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니까, 그죠? 모든 문제가 다 와버린 거예요. 그게 인생의 문제란 말이죠. 근데 인간은 지가 해결하려고 막 노력하는데 어떻게 내가 제 문제 하나님을 만나는 거 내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걸 해결하려고 십자가에 오신다는 거예요. 처녀의 몸을 입고 오신다는 거예요. 처녀에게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같이 원죄가 있고 어느 날 갑작스럽게 지가 메시아고 지가 뭐 성령이고 지가 그리스도라는 우리나라에 이런 인간 되게 많아요. 그 우리 같은 이 죄인이 어떻게 우리 문제를 해결합니까? 그래서 처녀의 몸으로 오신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원죄가 없이 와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원죄가 없는 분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원죄가 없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인간의 근본 문제를 다 갚아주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노력으로, 그래서 인간은 막 잘못 살아서 그런 줄 알고 막 선행을 해보고 무식해서 그런 줄 알고 막 열심히 공부도 해보고 철학도 공부하고 별짓을 공부하고 다 헛된 거란 말이죠. 그걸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세 번째는 이제 믿었으면 이제 믿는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성경은 영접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주인으로 모시라는 거예요. 내 주인으로. 예수님을 믿어가면서도 자기가 주인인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를 모르는 거예요. 아니, 나와 예수님이 함께 사는데 내가 능력이 예수님보다 강하면 내가 주인이면 돼요. 응? 이 땅에 사단 마귀가 없으면 내가 주인이면 돼요. 근데 사단 존재하고 있고 도둑놈도 잔뜩한데, 그죠? 내가 주인이 되면 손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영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해. 마음으로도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구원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도 있어. 꼭 영접하여 구원받습니까? 그냥 믿으면 되지. 믿음이나 영접이나 똑같은 얘기예요. 믿음은 영접하게 돼 있는 거고. 그죠? 믿는 순간에 그 자체부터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죽었구나. 이게 사실이 믿는 자체도 구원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게 구원인 거예요. 그죠? 성령께서 우리를 먼저 살려놨다는 거거든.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복음을. 그래서 영접 단계 여러분 아시게 되고요. 네 번째는 이제 간단한 양육이 필요하겠죠. 왜 그러냐면 너무 모르면, 그죠? 양육을 안 받고 너무 성경에 대해서 모르면 또 헷갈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지해가지고. 응? 아까도 설명했잖아요.
구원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죠? 나는 구원 받았다고 막 구원을 주장하면서 저기다 막 성전 하나 크게 져놓고 거기서 막 사람들 집단 생활하고, 어? 세상은 마귀고 악하고 그 너희들은 여기서 살아야 된다. 그게 구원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응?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슨 마귀가, 전 세계 마귀가 다 덤벼도 우리를 못 이기잖아요. 응? 그게 구원이란 말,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는 건데 세상이 무서워서 저 산골짜기에다 집 지어놓고 사는 것들이 무슨 구원입니까, 그게. 미친놈이지, 정신병자지. 그렇잖아요? 아니, 이 전기, 이 빛이 어두움 가운데 빛이 켜져야 되는 거지. 대낮에 켜고 앉았으면 그게 정신병이지. 아니, 어두울 때 켜야지. 화날 때 무슨 불을 켜냐고. 미친놈도 아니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이게 잘못 깨달아진 거죠. 아니, 기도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뭘 맨날 달라고 거지도 아니고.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이 하나님을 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이 문제가 생겼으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그 문제 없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게 왜 이걸 해결하지 않는지를 우리가 깨달으면 되잖아요. 갱신하면 되잖아요. 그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남도 이 축복을 받게 만드는 게 전도란 말이죠. 그래서 네가 이걸 못 받게 하는 이유가 창세기 3장, 로마 3장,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이걸 모르니까 사람들은 그때부터 우상 섬기고 종교 섬기고 귀신 섬기고 그냥 운명에 딱 묶여져 산다는 거죠. 12가지 문제에 딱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예수님이란 말이죠. 그걸 정확히 설명해 주는 것이, 그리고 그 생각을 빨리 바꿔주는 것이 전도란 말이죠. 그래서 전도가 어렵다 뭐 한다는 말은 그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교회가 하나 부흥 안 됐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할 일이죠. 노아가 그렇게 외쳐도 아무도 안 믿었어요. 노아가. 얼마 안 있으면 하나님을 떠난 너희들에게 홍수가 온다고 빨리 준비하라고 해도 안 왔어요. 아무도 안 와요. 근데 노아 한 가정이 구원받아도 끝나는 거죠. 우리가 살았든 죽었든 항상, 그죠? 이 부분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중심이 돼버리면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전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 우리는 일가에서 신앙의 발판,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 목적을 갖고 계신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가 이 문제를 가져왔냐고 늘 싸웁니다. 하나님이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건데, 나를 갱신시키고 나를 깨닫게 하는 계획이 있을 건데 그거 붙잡고 싸우냐고 사단의 궁극적인 목적에 우리 인간들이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이 복음을 가지고 그들의 원인을 설명해주고 그들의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도록 만드는 일에 우리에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와 역사들이 늘 주의 은총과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게 하시고 오늘 전도의 축복 속에 우리 자신이 있음을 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